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육일 토요일이고요. 음력은 팔월 십일, 일지는 임신일이라고 해가지고 원숭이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신은 동태요, 소위 계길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신운이 대통하니 하는 바 막힘이 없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월명 남향의 삼구초려라, 달이 남향이 밝으니 세 번은 힘들어도 마침내 이루게 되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춘의 산 고기요, 백화쟁발이라 산 골짜구니에 봄이 돌아오니 온갖 백화가 앞다투어 피어나겠더라는 그런 뜻인데요. 오늘은 이처럼 신수도 좋고 힘든 부분이 있어도 다 넘어가 이뤄낸다니 결과적으로 복된 하루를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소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유불환앵이와 앵자비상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버들이 꾀꼬리를 부른 것이 아니라 꾀꼬리가 오히려 버들을 스스로 찾아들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의여득재에 한의 자약이라 생각지도 않았던 뜻밖의 재물을 얻으니 한가함도 같이 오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인 동사에 이익 상당이라 오늘은 누구든 같이 일을 하게 되면 나에게 도움이 되니 좋은 날을 만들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은 재운도 있는 편이고 다른 사람과 협심하여 일을 한다면 잘 풀리겠다니 큰 걱정 없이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띠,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겁의 화전에 춘색 자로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술잔을 꽃 앞에서 들어서 기울이니 봄빛이 스스로 희롱하더라는 말씀이죠. 일년 고원이요, 독해천리라 하루를 돌아서 온 달빛이 멀리 천리까지 비추어 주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길경도문에 인친유광이라 길하고 경사스러운 일이 내 가까이에 다가왔더라는 그런 이야기죠. 오늘은 다른 날보다 운수와 신수가 상승하는 그런 날이니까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추창만 월이여 조류만리라 하였습니다. 가을 창문 달빛이 말리나 흘러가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굴정생수여 적토성산이라 우물을 파려고 땅을 팠더니 샘물이 나오고 흙을 쌓다 보니 정원이 만들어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죠. 모사여의 도처유지라. 오늘은 운세가 좋아져서 하고자 마음먹은 일들이 다 잘 풀리고 나에게 따라오는 이득도 생기겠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때보다 일도 잘 풀리시겠고 생각지도 못한 이득도 있으시겠다니 즐겁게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춘초방장여 일취월장이라 봄이 오면 풀들이 하루가 다르게 자라나듯 본인의 운세도 일취월장 조금씩 조금씩 커져가고 있는 그런 뜻입니다. 낙장행잔에 초후에라 한 잔 두 잔 술을 기울이다 보니 처음 시작할 때 있었던 마음속 근심도 후회도 다 사라져 기쁜 날이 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수 논치여 소득 다용이라 오늘 수익 있는 하루지만 그만큼 지출도 하게 되겠더라는 이야기죠. 오늘은 운수도 나아지고 마음도 다시 편해지게 된다니 기쁘고 즐거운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의 동심에 가리필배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 같은 일을 하게 된다면 그 이익이 배가, 그러니까 갑절이 되겠더라는 그런 뜻이죠. 집심정직에 사사여의라 마음을 바로잡고 정직하게 하니 일들도 바르게 진행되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풍우 초청에 일월명랑해라 비바람이 불더니 날씨가 개어 해도 달도 맑고 밝아 명랑하더라는 그런 뜻이죠. 오늘은 직장이나 사업체에서도 합심하여 일이 잘 풀리고 잘 되는 날이니 큰 스트레스 없이 그런 하루 신세, 신수가 좋으시겠습니다. 이번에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자 종일에 목심 삼척이라 이 이야기인즉슨 종일 앉아 있으니 눈이 쑥 깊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 들라는 얘기죠.
모두 수신의 종득 도십이라 이 도를 사모하고 몸을 닦으니 마침내 마음을 얻으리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도원하게 종경길리라 마음을 닦고 악을 멀리 하였으니 마침내는 길함을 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온종일 고민이 가득한 날이지만 마음을 가라앉히시고 차분하게 하루하루 하루를 잘 보내신다면 마침내 원하는 바를 얻게 되시더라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양띠 차례입니다. 험중순행의 인어득실이라 하였습니다. 아주 험난한 산 중에서도 순행을 하게 되니 빈 것을 가지고도 아주 실한 것을 얻게 되겠더라는 말씀이죠. 흥인교우요 유선무익이라 남과 더불어 교제를 했는데 이익은 없고 손해만 생기더라는 그런 이야기죠. 재수평길이요 정심수덕이라 재수는 평범하니 마음을 바로잡고 복을 쌓는 하루가 되셔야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좋은 것 또 나쁜 것도 뒤섞인 하루가 되겠으니 평범하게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대도지거요 무물불신이라. 이 말씀은 좋은 곳으로 가게 되었더니 모든 것들이 새로운 물건으로 넘쳐나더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오늘 어디 이사라도 계획하시거나 며칠 하다못해 여행이라도 떠나시려 어, 봅니다. 길은 좀 해요. 인양 득화라 기운이 점점 돌아와서 그 열매를 맺게 되더라는 뜻이죠. 금당길 운에 흉변위길이라 집안에도 좋은 일이 생기고 안 좋은 일들도 다 사라진다 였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좋은 하루이니 걱정 없이 잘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린 천우에 자무질고라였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길한 사람은 하늘이 도우니 즐거우는 걱정이 없다는 그런 뜻이죠. 칠월 영화의 광조심리라 칠월 개똥벌레가 심리를 비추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신작포해요 이제 서방이라 새벽까지가 그 기쁨을 알리니 이익이 사방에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나를 하늘에서 돕는다니 걱정이 없는 하루가 되고 기쁜 일도 생겨나겠다니 마음이 편한 하루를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만리무운에 해천일벽이라 하였습니다. 넓은 하늘에 구름이 없으니 바다와 하늘이 하나같이 푸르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춘풍새 우에 양유청청이라 바람과 이슬비에 버들잎이 푸르더라는 그런 뜻이죠. 문처 해기요 유인조력이라 기쁜 기운을 부르는 것이 무엇인가 봤더니 나를 조력해주는 사람이 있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수가 좋고 마음이 맑은 그런 하루입니다. 게다가 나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까지 옆에 있다니 걱정이 없는 좋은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사분의요 우중성희라였습니다. 이 말씀은 한 가지 일이 두 가지로 나뉘었으니 바쁘고 고민이 있었는데 기쁨을 이뤄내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롱중곤조요 방출비전이라 새장 속에 갇혀있는 새가 하늘로 날아가게 되더라는 그런 뜻이죠. 막향서방의 친인 기하라, 친한 사람과 서쪽으로 가지 말아야지 손해볼 일이 생긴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도 잘 되는 편이고 마음도 한결 나아지는데 외출 시 동행이 없는 게 좋으시겠답니다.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월 이십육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어느새 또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구월도 벌써 며칠 안 남았습니다. 한 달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잘 모를 정도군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 남은 구월 마무리 잘 하시기를 빌어드리겠습니다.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가족과 더불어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